오늘의 명언 이야기. 아무 일도 하지 못한 날도 살아낸 날이다. 여러분, 오늘 하루는 어떠셨나요? 아침에 일어나서 몸이 말을 잘 듣던가요? 계획했던 일들을 다 하셨나요? 혹시 하루 종일 소파에 앉아만 계셨나요? 그래서 스스로에게 실망하고 계신가요? 오늘은 그런 여러분께 이 말을 전하고 싶습니다. 아무 일도 하지 못한 날도 살아낸 날이다. 부산에 사는 75세 김종만 할아버지의 이야기입니다. 종만 할아버지는 평생 성실하게 사셨습니다. 젊었을 때는 공장에서 일했고 나중에는 작은 가게를 운영했습니다. 새벽부터 밤늦게까지 일했죠. 쉬는 날도 없었습니다. 가족을 먹여 살려야 했으니까요. 아내와 세 자식을 키우느라 평생을 일만 하며 살았습니다. 그렇게 70살까지 살았습니다. 그리고 은퇴했습니다. 처음에는 좋았습니다. 이제 좀 쉬어야지 생각했습니다. 평생 일만 했으니 이제는 쉴 자격이 있다고 생각했죠. 하지만 막상 쉬려니 불편했습니다. 아침에 일어나면 할 일이 없었습니다. 아내는 집안일을 하고 자식들은 다들 바빠서 연락도 잘 안 됐습니다. 종만 할아버지는 하루 종일 TV를 봤습니다. 뉴스를 보고 드라마를 보고 예능을 봤습니다. 하지만 재미가 없었습니다. 가끔 산책을 나갔습니다. 동네를 한 바퀴 돌고 왔습니다. 돌아오면 다시 TV 앞에 앉았습니다. 점심을 먹고 나면 낮잠을 잤습니다. 깨어나면 저녁이었습니다. 저녁을 먹고 나면 또 TV를 봤습니다. 그리고 잠을 잤습니다. 매일이 똑같았습니다. 종만 할아버지는 점점 우울해졌습니다. 나는 이제 쓸모없는 인간이구나. 평생 일만 하다가 갑자기 아무것도 안 하게 되니 자신이 쓸모없는 사람처럼 느껴졌습니다. 더 힘든 건 몸이었습니다. 70년 넘게 혹사시킨 몸이 이제 말을 듣지 않았습니다. 무릎이 아팠습니다. 허리도 아팠습니다. 아침에 일어나면 온몸이 뻐근했습니다. 예전에는 쉽게 하던 일들이 이제는 힘들었습니다. 계단을 오르는 것도 무거운 것을 드는 것도 심지어 걷는 것도 힘들었습니다. 종만 할아버지는 자책했습니다. 나이 먹으니 정말 쓸모없네. 이것도 못하고 저것도 못하고. 어느 날 종만 할아버지는 병원에 갔습니다. 정기 검진을 받으러 간 거였죠. 의사 선생님은 검사 결과를 보며 말했습니다. 할아버지, 몸이 많이 안 좋으시네요. 무릎 연골도 많이 닳았고 허리 디스크도 있고. 네, 알고 있어요. 그런데 할아버지, 요즘 운동은 하세요? 아니요. 몸이 아파서 움직이기가 힘들어요. 그래도 조금씩이라도 움직이셔야 해요. 안 그러면 더 안 좋아지실 수 있어요. 종만 할아버지는 한숨을 쉬었습니다.
선생님, 솔직히 말씀드리면 요즘 의욕이 없어요. 아침에 일어나도 할 일이 없고 하루 종일 그냥 앉아만 있어요. 우울하신가 보네요. 네. 평생 일만 하다가 갑자기 아무것도 안 하게 되니까 제가 쓸모없는 사람 같아요. 의사 선생님은 종만 할아버지를 똑바로 바라봤습니다. 할아버지, 쓸모없는 사람은 없어요. 하지만 저는 이제 아무것도 못하잖아요. 몸도 아프고 할 수 있는 것도 없고. 할아버지, 하나만 여쭤볼게요. 오늘 아침에 일어나셨죠? 네. 일어나긴 했는데요. 밥은 드셨죠? 네. 여기까지 오셨죠? 네. 그럼 할아버지, 당신은 오늘 이미 많은 일을 하신 거예요. 종만 할아버지는 고개를 갸우뚱했습니다. 선생님, 그게 무슨 일이에요? 그냥 다들 하는 거잖아요. 의사 선생님은 미소 지었습니다. 할아버지, 75세에 아침에 일어나는 것, 그것만으로도 대단한 일이에요. 몸이 아픈데도 밥을 먹고 병원까지 오신 것, 그것도 대단한 일이고요. 그런가요? 네. 할아버지, 우리는 나이가 들수록 작은 것들이 어려워져요. 젊었을 때는 쉽게 하던 일들이 이제는 힘들어지죠. 하지만 그것을 해낸다는 것, 그것만으로도 충분히 의미가 있어요. 선생님은 계속 말했습니다. 할아버지, 아무 일도 하지 못한 날도 살아낸 날이에요. 그것만으로도 충분해요. 종만 할아버지의 눈에 눈물이 고였습니다. 평생을 일하며 살았습니다. 생산적이어야 한다고, 쓸모 있어야 한다고 믿으며 살았습니다. 그런데 이제 와서 아무것도 안 해도 괜찮다는 말을 들으니 가슴이 뭉클했습니다. 의사 선생님은 말했습니다. 할아버지, 우리 세대는 특히 그렇게 배웠어요. 열심히 일해야 한다고, 쉬면 안 된다고, 생산적이어야 한다고. 그래서 은퇴하고 나면 더 힘들어 하시는 거예요. 맞아요. 저도 그렇게 배웠어요. 그래서 이렇게 아무것도 안 하고 있는 게 죄책감이 들어요. 하지만 할아버지, 인생에는 쉬는 시간도 필요해요. 특히 평생 일하신 분들은 더더욱요. 종만 할아버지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리고 할아버지, 지금 하시는 일도 많아요. 제가요? 무슨 일을요? 매일 살아가시잖아요. 아침에 일어나시고 밥 드시고 몸 돌보시고. 그것도 일이에요. 중요한 일이고요. 하지만 그건 할아버지 75세에 건강하게 사신다는 것, 그것만으로도 업적이에요. 요즘 평균 수명이 늘어났다고 하지만 건강하게 사시는 분들은 많지 않거든요. 종만 할아버지는 생각했습니다. 맞는 말이었습니다.
주변에 아픈 친구들이 많았습니다. 어떤 친구는 이미 세상을 떠났고 어떤 친구는 병원에 입원해 있었습니다. 그리고 할아버지, 작은 것에서 의미를 찾아보세요. 작은 것이요? 네. 오늘 날씨가 좋네. 이것도 좋은 일이에요. 오늘 밥이 맛있네. 이것도 좋은 일이고요. 오늘 손주가 전화했네. 이것도 행복한 일이죠. 아, 할아버지, 젊었을 때는 큰 것들을 이뤄야 한다고 생각하지만 나이가 들면 작은 것들이 더 소중해져요. 그리고 그것으로 충분해요. 그날 이후로 종만 할아버지는 조금씩 달라지기 시작했습니다. 아침에 일어나면 스스로에게 말했습니다. 오늘도 일어났네. 잘했어. 밥을 먹을 때도 생각했습니다. 오늘 밥이 맛있네. 감사하다. 산책을 나갈 때도 달랐습니다. 예전에는 이것밖에 못하네라고 생각했지만 이제는 오늘도 걸을 수 있네. 다행이야 라고 생각했습니다. 하루 종일 소파에 앉아 있는 날도 있었습니다. 예전 같았으면 자책했을 겁니다. 하지만 이제는 달랐습니다. 오늘은 그냥 쉬는 날이야. 괜찮아. 내 몸이 쉬고 싶다고 하니까. 손주들이 전화하면 더 기뻤습니다. 할아버지 잘 지내세요? 그럼 할아버지 잘 지내지. 너희는? 네, 저희도 잘 지내요. 할아버지 보고 싶어요. 할아버지도 보고 싶어. 다음에 놀러와. 전화를 끊고 나면 종만 할아버지는 미소 지었습니다. 손주들이 자신을 기억하고 전화한다는 것. 그것만으로도 행복했습니다. 아내와 저녁을 먹을 때도 달랐습니다. 여보, 오늘 국이 맛있네. 그래요? 다행이네요. 고마워요. 매일 밥 해주셔서. 뭘요? 당연한 건데. 아니에요. 고마운 일이에요. 아내도 웃었습니다. 결혼한 지 50년이 넘었지만 남편이 이렇게 고마워하는 건 처음이었습니다. 시간이 지나면서 종만 할아버지는 작은 취미도 생겼습니다. 동네 공원에 나가 벤치에 앉아 사람들을 구경했습니다. 아이들이 뛰어노는 것을 보고 강아지들이 산책하는 것을 보고 꽃들이 피어나는 것을 봤습니다. 예전에는 이런 것들이 시간 낭비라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달랐습니다. 이것도 충분히 의미 있는 일이었습니다. 경로당에도 가끔 나갔습니다. 친구들과 화투를 치고 차를 마시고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종만이 요즘 표정이 좋아졌네. 친구가 말했습니다. 그래. 나도 그런 것 같아. 무슨 좋은 일 있어? 좋은 일이라기보다는 마음을 좀 편하게 먹기로 했어. 무슨 말이야? 있잖아, 우리 나이에 뭘 대단한 일을 하겠어. 그냥 하루하루 건강하게 사는 것만으로도 감사한 거지. 친구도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맞는 말이야. 우리 나이에는 그게 제일 중요하지. 어느 날 종만 할아버지는 손주들이 놀러왔습니다. 할아버지. 어머, 우리 손주들. 어서 와. 손주들은 할아버지를 꼭 안았습니다. 할아버지, 보고 싶었어요. 할아버지도 보고 싶었지. 밥 먹었니? 네. 근데 할아버지, 오늘 뭐 하실 거예요? 음. 할아버지는 그냥 너희랑 있을 거야. 그것만요? 응, 그것만으로도 충분해. 손주들과 함께 공원에 나갔습니다. 손주들은 뛰어놀고 종만 할아버지는 벤치에 앉아 지켜봤습니다. 예전 같았으면 내가 뭐라도 해줘야 하는데 라고 생각했을 겁니다. 하지만 이제는 달랐습니다. 그냥 함께 있는 것. 그것만으로도 충분했습니다. 손주 하나가 달려왔습니다. 할아버지, 저 그네 태워주세요. 할아버지 허리가 안 좋아서 그건 어려울 것 같은데. 아, 그럼 괜찮아요. 그냥 옆에 있어주세요. 그래, 할아버지가 옆에서 지켜볼게. 손주는 그네를 타고 종만 할아버지는 옆에서 지켜봤습니다. 손주가 웃으며 소리쳤습니다. 할아버지, 보세요. 제가 높이 올라가요. 그래, 우리 손주 대단하다. 그 순간 종만 할아버지는 깨달았습니다. 자신이 무언가를 해주지 않아도 그냥 함께 있어주는 것만으로도 손주들은 행복하다는 것을. 자신이 생산적이지 않아도 쓸모있는 일을 하지 않아도 그냥 존재하는 것만으로도 의미가 있다는 것을. 여러분, 혹시 지금 힘드신가요? 나이가 들어서 예전처럼 못한다고 자책하고 계신가요? 아무것도 하지 못하는 자신이 쓸모없다고 느끼시나요? 그렇다면 이 말을 기억해 주세요. 아무 일도 하지 못한 날도 살아낸 날이다. 여러분이 오늘 아침에 일어났다면 그것만으로도 충분합니다. 여러분이 오늘 밥을 드셨다면 그것만으로도 대단한 일입니다. 여러분이 지금 이 순간 숨을 쉬고 계신다면 그것만으로도 의미가 있습니다. 우리는 평생 생산적이어야 한다고 배웠습니다. 쓸모 있어야 한다고 배웠습니다. 하지만 그것은 젊었을 때의 기준입니다. 이제 우리에게 필요한 건 다른 것입니다. 건강하게 하루를 사는 것, 작은 것에서 행복을 찾는 것, 사랑하는 사람들과 함께 있는 것, 그것으로 충분합니다. 여러분은 평생 충분히 일하셨습니다. 충분히 헌신하셨습니다.
충분히 수고하셨습니다. 이제는 쉬셔도 됩니다. 천천히 사셔도 됩니다. 아무것도 안 하셔도 됩니다. 그것은 나약함이 아닙니다. 그것은 당연한 권리입니다. 여러분이 오늘 하루를 살아내셨다면 그것만으로도 여러분은 훌륭한 일을 하신 겁니다. 종만 할아버지는 지금도 매일 똑같은 하루를 보냅니다. 아침에 일어나고 밥을 먹고 산책을 하고 TV를 보고 낮잠을 자고 저녁을 먹고 잠을 잡니다. 특별한 일은 없습니다. 대단한 일도 없습니다. 하지만 종만 할아버지는 행복합니다. 더 이상 자책하지 않습니다. 더 이상 자신이 쓸모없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그냥 하루하루를 살아가는 것. 그것만으로도 충분하다는 걸 이제는 알기 때문입니다. 여러분께 마지막으로 이 말을 전하고 싶습니다. 여러분은 충분히 잘하고 계십니다. 여러분이 오늘 하루를 살아내셨다는 것. 그것만으로도 여러분은 대단한 분입니다. 아무 일도 하지 못한 날도 살아낸 날입니다. 그리고 그것으로 충분합니다. 여러분은 충분합니다. 오늘도 수고 많으셨습니다. 내일도 여러분의 속도로 여러분의 방식으로 살아가시길 바랍니다. 그것이 느리든 작든 괜찮습니다. 충분합니다. 오늘 밤 편안히 주무시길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오늘의 명언 이야기 조이명이었습니다.